아름답고 즐거운 시선 에스티브이 채널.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에스티브이 채널 택입니다. 오늘은 서울 인왕산으로 야등 왔습니다. 오늘의 인왕산 코스는 독립문역에서 출발하여 국사당, 선바위, 인왕산 정상, 기차바위를 지나 개미마을로 해서 홍제동으로 도착하는 코스입니다. 이동거리는 오 점 일 킬로미터, 이동시간은 두 시간 이십 분, 최고고도는 삼백삼십구 미터, 난이도는 하이입니다. 오늘 산행은 서울에서 야경으로 유명한 인왕산을 야등할 것입니다. 어두우니 잘 따라오세요. 지하철 삼 호선 독립문역 일 번 출구에서 출발합니다. 약국들 사이로 직진합니다. 아파트 막다른 길에서 우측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세란병원 뒷길로 올라오는 계단길입니다. 인왕사 쪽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인왕산 정상으로 갑니다. 인왕사 일주문을 지나 약간 가파른 산행을 시작합니다. 선바위 방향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국사당 오르는 입구에 벽화들이 예사롭지 않아요. 잘은 모르겠지만 민간신앙을 벽화로 나타낸 것 같아요.
바위 틈으로 흐르는 물소리가 저 봄이 왔어요 하는 듯 따뜻하게 들립니다. 국사당은 절이 아닌 무속신당입니다. 몇 분 안 올라왔는데 서울 도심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국사당 마당에서 선바위가 보이네요. 계단 갈림길에서 좌측으로 갑니다. 선바위 오르는 계단입니다. 선바위에 도착했습니다. 바위가 참 특이하게 생겼어요. 선바위에서 바라본 서울이 미세먼지에 뽀사시합니다. 다시 왔던 길로 갑니다. 멀리 모자바위가 보이네요. 선바위 옆모양이 사람 모습 같아요. 인왕산 정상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식수로는 부적합한 샘터입니다. 계단 옆 좌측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저기 위에 보이는 능선으로 갈 거예요. 선바위 위쪽 능선에 올라섰습니다.
바위에 낙서가 많았어요. 민속신앙으로 가족을 위해 기원하는 것 같아요. 조망이 시원합니다. 무악재 하늘다리로 연결된 등산로입니다. 앞에 보이는 바위가 범바위입니다. 인왕산은 절도 많지만 굿당도 많아요. 바위 밑에는 거의 굿당이 있어요. 근데 굿당 앞에는 공원 내 무속행위 금지라는 현수막이 붙어 있네요. 인왕산 정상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모자바위 밑을 지나갑니다. 인왕산 정상까지 육백오십 미터 남았네요.
성벽을 넘어갑니다. 인왕산에서는 드론 비행이 금지라네요. 사직단에서 오르는 성벽길입니다. 성벽으로 붙어서 올라가면 돌계단길입니다. 저는 암릉길로 올라갑니다. 북악산과 청와대가 조망됩니다. 인왕산 정상도 모습을 보입니다. 성벽으로 오르는 계단길입니다. 저 철계단만 오르고 한 번 더 오르면 정상입니다.
정상까지 사백 미터 남았네요. 자, 조금만 더 힘내 오르면 정상입니다. 여기부터 정상까지 오늘 최고의 난코스입니다. 바위들이 조금은 거칠지만 조심조심 올라가면 쉽습니다. 여기만 오르면 정상입니다.
세 개다, 세 개. 다 왔나?
성곽이 노인돌이 옥개석입니다. 인왕산 정상에 올라섰습니다. 정상바위에 올라가 봅니다. 정상 삼백육십 도 뷰입니다. 북한산, 안산, 남산, 북악산이 조망됩니다. 북한산과 북악산이 조망됩니다.
안산에 걸친 석양이 멋진 정상인데 오늘은 미세먼지에 그럭저럭입니다. 점점 서울 도심에 어둠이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성곽길은 조명등이 들어옵니다. 기차바위 방향으로 야등을 시작합니다. 제가 가는 기차바위 방향은 조명이 없습니다. 랜턴은 필수입니다. 밑에 보이는 불빛은 창의문 가는 방향의 조명입니다. 정상에서 조명까지 약 백 미터 거리가 조명이 없어요.
이 지점에서 랜턴이 없으신 분들은 창의문 방향으로 방향을 잡으세요. 보이시죠? 기차바위 코스는 조명이 하나도 없습니다. 랜턴이 없으신 분들은 오늘 코스의 반대로 개미마을에서 출발해서 해지기 전에 정상에 도착하시면 정상에서 야경을 즐기시고 사직단으로 하산하시면 편하십니다. 북악산 방향의 야경입니다. 홍제동 쪽 야경입니다. 기차바위에 도착했습니다. 수락산에만 기차바위가 있는 것이 아니고 인왕산에서도 기차바위가 있답니다. 개미마을로 방향을 잡습니다. 어둠에서 길을 잊어버려도 잘 살펴보시면 산악회 리본이 있어요.
조심조심 하산합니다. 홍제역 방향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개미마을로 방향을 잡습니다. 개미마을 거의 다 왔습니다. 먼지 털이기도 있네요. 식수대도 있습니다. 홍제천으로 방향을 잡습니다. 여기가 마을버스 종점입니다. 여기서 버스를 타고 홍제역까지 가시면 됩니다. 저는 홍제역까지 걸어서 갑니다. 홍제역까지 거리는 약 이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여기가 개미마을인데 서울에서 얼마 남지 않는 달동네에 벽화를 그려넣어 이쁜 마을로 바뀌었는데 오늘 보니까 많은 집들이 리모델링 했네요. 요즘 같은 시기에 얘들같이 활짝 웃어봐요. 지금까지 즐거우셨나요? 이번 산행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영상이 좋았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려요.